요거 타고 갑니다 요거 와 어, 이렇게 빵 파네 오늘은 조지아로 넘어가는 날입니다 어떻게 넘어가냐면 9시간 걸리는 버스를 타고 국경을 음. 넘은 다음에 거기서 택시를 타고 티빌리시로 넘어갑니다 요 호스텔에서 만난 여기 중국 아저씨가 있어가지고 그 아저씨랑 같이 넘어가기로 했어요 1 음, 1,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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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출발하네 와, 와타이 아, 안녕하세요 안시도뭐5 0 0달러 사트 마우 사트 마우스 베를린 베 아니 <웃음> 이거 몇 시에 도착하려니까 <laughs> 나우 11 1 1 3 13 11 1 13 14 15 16 17 18 19 19 19 10 11여기13 14 15되6 1 0 빵이랑 이런 거 파나 메뉴가 이렇게 있는데, 전혀 우리 샤슬리이 나왔죠? 대맛이 줄 듯. 이건 뭐야? 계란, 계란이네, 계란 아, 감자구나, 계란이 아니라, 얘는 양고기인 거 같고. 김 나는 거 봐. 음 짭조름하니 맛있네. 와휴게 소치고 이렇게 맛있는 것도 처음이네. 이러면설탕 찍어 먹을 수 있지. 한 8분 남았네. 8분. 아 맛있다. Kasa kasa, kasa kasa, böyle oh, okay. kasa. Evet. Evet. Tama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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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z ha? Tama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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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kun da. Evet, <laughs> no no no. yer, yer. Mahir, ona denir çile gözlesin mi denir döner verir. Dedi, göz yer. Köz Hı hı. Yeah, so good. Tamam. <laughs> okay. Tabur. Okay. Osh. Hatası, hatası.

저는 그거 봐요. Maybe say, I I act. 나도 그베 어, 정신 을 아, 뻗. 잠깐 줄었는데 <laughs> 버스에서 다 내리더니 짐도 여기로 다 옮겨가지고 출발하네. 버스에 있던 사람들이 다 아, 이거 미니 버스로 갈아타서 가고 있습니다. 내면은 룹, 고프로고프로 코프로, 네, 쓰리.

O yüzden ben bu adlara demiyorum. Ah. Ne demeyecekim? İçimde bir şun ne demeyecekim? What did he say? Hmm? What did he say? Boku hmm. yeah, yeah. Oh my god. My laptop. Man. 랩탑? Yes. Maybe t s a driver mm. c a e back send send s n d your back here. Ah uh, yeah yeah. It's not too far. Just a, a t h uh, no, i t y t h i r t 진짜 완전 까먹고 be. 있었어. I forgot. I b l a c k e a out. Thanks. Thanks God das. <laughs> 아니 그 의자 위에다가 이쪽 위에다가 이렇게 가방을 올려놨었는데. 그건 안 옮겨 죽겠지 당연히 가스 안 입다 없어 없어 큰 가방만 있고 컴퓨터 깎아 놓고 어 도착한 거 같은데 오는 거 맞겠지? 아또 가방을 또 노음해리긴또 처음이네. 아, 잠결이가지고 정신이 없었어. 버스를 갈아타는 것도 이상했고. 물어보니까 원래 그 버스 타고 구경까지 오는 게 맞는데 문제가 있어가지고 갈아탄 거래요. 저희 아즈리반 저 친구가 도와줬어. 저 친구 아니었으면은 여기 와서 알았을 거예요. 어, 정신이 없어. 이가 예스, 예스, 예스. 어, so thanks, God. 와, oh g <laughs> 만랐어 쎄. 예. 아. 내제다이라마자 크레이지, 크 아, 가방을 놓고 내린 적이 없는데. 내가 <laughs> <여태가> 살면서. <laughs> 아, 각성해야겠다. 아, 너무 안일했다 Get a 예. 락이, 락이, 락이. 락이. 사우, 가라다시 댕기, 댕기. 와, 또 이런 국경은 또 처음이네. 문이 다 닫은 거 같아. 사람이 1도 없어. 여기 보이는 거 국경. 앞에서 군인 2명이 여권 검사하고, 뭐 물어보는 건 없네. 사람이 없어. 여기 넘어가는 사람은, 우리 포함해가지고 다 3명밖에 안 됐는데, 그슨서 시스템 에러가 난다 그래가지고, 30분을 거기서 대기를 했어요. 아... 이런 경우도 있네. 저희 중국 따거 형님이랑 출국했으니까 이제 입국을 해야 되는데 안 보이네. 와... 저기 떡하니 조지하라고 써있네. 면세점 보이고 저렇게 국기를 달아놨네. <laughs> 여기 사람들 있는 거 보니까 저기 뭐택시기사 이렇게 있나 볼 아, 테시까지 가는 데한 2시간 정도 걸린다는 거 같아. 아, 땡큐. 시시 <laughs> 아, 택시? 어? 이건 뭐야? 어. 아, 카지노 응. 탁시. 아, 카지노시 <laughs> 아, 택시. 지아 버터시티? Okay, pay? they are taxi oh, um, Arrive city? Give taxi driver. Right. Um, yeah, Wi-Fi Wi-Fi. Yeah, yeah, yeah. Wi-Fi. How much is taxi? Taxi. Yeah. Tbilisi? No, no problem. No problem. No problem. Too much. Yeah, I know the price. What did he say? 130. English, English. Oh shoot, 뭐 마을까지라도 가는 뭐 버스 이런 그 응. 거 없나? 또 많이. 포티 포티. 네, 네. 부탁하시. This price okay? 호호 오케이. 하스테요. 8리 라리 라리 라리. 예. 포티 라리 포티 라리. 육수. 예. 어수도 없고 볼트나 이런 것도 안 잡히고 그냥 여기 있는 택시 기사분들이랑 행정해서 가는 건데 택시비가 좀 비싸긴 해도 방법이 없네. 와 보이나 이거? 아 여기 도착을 했는데 근데 택시 기사님이 영어도 아예 안 되고. 그 핸드폰도 그 폴더폰 갖고 계시고 그 내비를 전혀 못 보셔가지고 찾아오는 데도 너무 오래 걸렸어요. 원래 여기 오는 길에 은행이나 환전소 들려가지고 달러를 바꾼 다음에 택시비를 들리려 고했거든요 지금 그 중국 형님이 호스텔 주인이랑 얘기하고 있거든요. 뭐돈 바꿀 수 있는지 그런 거 물어보는 것 같아. 나도 아 여기 비행 안 보셨거든. What's your last lari? What's your lari? Ah, excuse me. What about like this? Uh, you give him eighty lari. We okay. we change yes, the money yes, and yes. We give. Okay, it. I understand. Yeah, yes, yes. Okay, I understand. Yes, yes. No problem. Ah, oh, yeah, <laughs> no, <problem. laughs> no. <problem. laughs> yeah, I'm not surprised, right, man. Hmm? 블라디. 나리카 카드 넷오 미니. 카드. 아이 아이 폴드. 이게 혼자서 움직이는 거랑 티서 움직이는 거랑 어, 난도가 확 다른 거 같아요. 씨, 도우 타카시 마스터 그거 앤바웃10 미닛스 10 미닛 워크. 일단은 빨리 이거 해결하고 체 크인하고 밥 먹으러 가야겠다. 아. 길들이 엄청 깜깜하고 무섭네. 그럼 오늘 약간 뭐 할로윈인가 뭐신가 해가지고 아 지금 그거 얘기할 때가 아니야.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야. 뭐야 어디 갔대? 뭐야 또 어디 갔어? Yes. 아예예 uh, <laughs> uh, <Yeah, yes. 웃음> 저녁을 한번 기 여기. 내 사진을 찍어 내 사진을 찍어 네, 브라더 이거 찍어 카메라 열어주세요 메인 이미지를 볼수있어 오랜만에, 와 돼지를 안 먹은지 너무 오래가서 삼겹살 시켰습니다, 와 먹어봐 와우 냄새 너무 좋은데? 이 형님은 소고기 들어간 스프랑 빵난 맥주 저는 삼겹살에 레드와인 맛있게 진짜 오랜만에 먹는 돼지맛이다